생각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서 하는 게 더 자연스럽기도 하거든요. 예. 처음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카메라가 응시해 주시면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밭대학교 설비공학과 2학년 김하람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밭대학교 설비공학과 2학년 이진주입니다.
처음으로 나가게 대회에서 큰 상을 받게 돼서 더욱 의미가 있고 그린 리모델링이랑 설비공학을 연관지어서 학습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처음 나가는 경진대회라 걱정이 많았는데 하람이와 함께하여 열심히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어 같이 해준 하람이와 저희 팀의 지도 교수님이신 박병현 교수님께 감사합니다.
대학 입학 후에 과 선배에게 그린 리모델링 챌린지 경진 대회가 있다는 것을 듣고 낯설게만 느껴지던 그린 리모델링을 설비공학과 관련지어서 쉽게 UCC를 제작을 한다면 누구나 설비공학과 그린 리모델링에 흥미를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수상했다는 연락을 받고 나서 그동안의 노력을 인정받는 것 같아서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같이 대회를 준비한 팀원 진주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났습니다.
수상을 하고 나서 가족들이 제일 먼저 떠올랐습니다. 타지에 있어 잘 보지 못했지만 수고했다며 제 수상을 축하해주어 기뻤습니다. 2학년에 올라오면서 여러 경진대회에 대해 하람이와 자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하람이가 그린 리모델링 챌린지를 알려주어 서로 의견이 통해 팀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대회를 준비하면서 계획한 대로 일들이 흘러가지 않을 때 멘탈 관리하는 게 쉽지가 않았지만 진주와 함께 대회를 준비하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모든 일은 계획대로 흘러갈 수 없다는 점을 알게 되었고 긍정적으로 마음가짐을 하는 점을 진주에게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하람이의 긍정적인 모습을 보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팀 활동을 하면서 서로 의견을 내는 과정에 충돌이 생길 뻔했지만 전부 수용하면서 해결책을 찾는 모습을 보고 저도 그런 태도로 임할 수 있어 고맙다고 느꼈습니다.
대학 입학 후 처음으로 준비한 대회였고 UCC 제작도 처음이었기에 모든 준비 절차가 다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서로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채워야 할 점이 무엇인지 계속 확인하면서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박병현 교수님은 설비공학을 학습하기 위해 필요한 기본 공학 지식과 더불어서 학생의 영역으로는 생각하지 못한 설비공학의 여러 방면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서 설비공학에 흥미를 가질 수 있게 항상 도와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병현 교수님은 설비공학과 학생들에게 많은 관심과 신경을 써주십니다. 학업이나 대회 관련한 내용의 질문이 생겼을 때 항상 적극적으로 상담해 주시고 수업 내용이 실무에 적용될 수 있도록 열정적으로 지도해 주십니다.
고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설비에 관한 전문 지식에 대해 자세히 익혀서 설비공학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또한 좋은 학점과 설비공학과 관련한 각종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종합건설회사에 취업하여서 설비 엔지니어가 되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앞으로 전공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설비 분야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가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학업 공부에 더 집중을 하고 배운 전공 지식을 활용해 졸업 후 원하는 회사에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학에 와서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을 하는 학생들에게 학업에 진심을 다해 노력하고 다양한 경험과 활동에 참여하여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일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면 겪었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좋은 발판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